뭐 하려고? 아, 됐고!
이
너 목은 좀 괜찮은 거야?
좀 괜찮긴 한데 100%는 아니지.
너 회복도 다 안 됐는데 왜 촬영을 하자 그래?
에이, 내가 한 가장의 가장이잖여.
그런데?
약속된 컨텐츠도 있고 애들이 뭐 그냥 그간 먹이고 입혀야지.
인정. 그래서 오늘 뭐야? 아, 됐고!
이 저거 생각해주는 것 같긴 한데.
말 많이 하지 말고 가져와. 이마트 24에서 최근에 나온 2,900원짜리 짜장면이네.
그것만 있는 건 아니요.
이건 10년 전 가격인 900원짜리 삼각김밥이군.
이 햄베이컨 참치마요.
은근슬쩍 멘트 넣는 거 그만해. 그냥 그렇게 있어. 건더기 크기도 괜찮고 고기 조금, 감자 좀 많이, 그리고 오이가 들어있네. 나긴 나. 달거나 짜진 않아서 맛이 좀 심심하네. 삼각김밥은 제법 괜찮군. 참치마요가 충분히 들어있고 햄도 씹히고 베이컨 향도 잘 나. 짜장면은 섞기도 전에 면이 불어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2,900원 주고 괜찮고, 삼각김밥은 진짜 먹을만하네.